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칼만 필터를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좀 나오는 내용이 상태 공간 이제 설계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먼저 해야 되겠다는 <clears throat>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잠시 소개를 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제어공학에서 이제 현대 제어공학에서 많이 쓰는 상태 변수 이제 접근법, 상태 공간 해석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칼만이 MIT 재학 시절에 이제 좀 어떤 논문을 통해서 기초 틀을 잡았다. 뭐 그런 내용들이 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상태 변수, 그 다음에 가제어성, 가관측성 뭐 이런 이제 것들을 이제 이때 이제 좀 논문을 제시했고, 그 이후에 나온 이제 확률을 이용한 어떤 그런 이제 추적 알고리즘 그런 걸 도입해 가지고 이제 뭐 아폴로 계획에 적용을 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상태 공간 설계가 뭔지에 대해서 좀 개략적으로, 이제 자세하게 하면 사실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좀 이 행렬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하는데도 좀 이제 사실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부분부분적으로 이제 좀 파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훑어보는 식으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이제 제어기를 설계할 때 이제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플랜트가 있고, 그 다음에 입력이 있고, 이제 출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제어를 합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이제 입력과 플랜트, 이제 피드백 요것만 가지고 사실은 뭐 제어를 했죠. 제어를 했는데, 이제 이 책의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요즘은 이제 어떤 레퍼런스 입력, 요걸 우리가 보통 명령이라고 하죠. 명령하고, 그 다음에 피드백 되어오는 이제 레퍼런스 입력과 그 다음에 피드백 되어오는 것의 이제 에러 값을 우리가 이제 보상기로 이제 보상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플랜트가 이제 출력을 제대로 낼 수 있는 그런 입력 값을 우리가 이제 보상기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레퍼런스 입력과 그 다음에 피드백 입력의 에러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보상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의 내용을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현대 제어에서 쓰이는 요런 어떤 보상기의 개념, 레퍼런스 입력과 그 다음에 보상기의 개념을 이제 이 칼만이라는 분이 만들었겠다 하는 이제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 보상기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제 요 이 우리가 플랜트가 이제 적절한 우리가 예상하는 출력을 내기 위해서 이제 그 적절한 입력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reference로부터 입력되는 것에다가 어떤 gain을 곱한 이제 그 새로운 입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어떤 제어 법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추정기를 이제 그 만들게 되는데, 이제 그 제어 법칙과 추정기를 이제 결합하면은 요게 이제 보상기가 된다. 뭐 이제 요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이제 뭐 모터 제어나 보통 이런 쪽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reference 입력을 넣고 그 다음에 그 에러를 이제 보상기를 통해서 이제 그 어떤 이제 좀 보상을 해가지고 이제 플랜트가 출력을 내기 위한, 우리가 목표는 출력을 내기 위한 입력을 이제 새로 만들어내는 이런 개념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제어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저기 reference 입력을 추종하는 그런 이제 그 시스템이 만들어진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상태 공간 설계법은 이제 X 미분에 이제 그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상태 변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스템을 나타내는 그 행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입력 U는 입력이고, 그 다음에 이제 B는 입력 행렬이고, 그 다음에 Y가 이제 출력 행렬이죠. 출력 행렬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DU는 이제 요거는 이제 잡음, 이제 외부 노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요 X, 요 시스템 상태를 얘기하는 X는 이제 그 시스템의 과거, 현재, 미래의 거동과 연관되어 있는 이제 그걸 우리가 보통 X로 이렇게 이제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력 방정식은 어떤 시스템의 요 출력 방정식이에요. 출력 방정식은 어떤 시스템의 출력은 측정될 수 있는 변수, 그러니까 이제 측정될 수 있는 변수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상태 변수는 항상 이 조건을 만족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이제 출력 변수로 쓰이면 항상 측정이 가능해야 되지만 상태 변수로 쓰는 거는 꼭 이제 측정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모터 제어를 한다 그러면은 전류나 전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직접 측정이 가능합니다. 회전 속도나 이런 건 tachometer나 reservoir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회전 속도나 이런 거 직접 측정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자속이나 이제 이런 거는 사실 자속은 직접 측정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류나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그 이제 엔코더로 들어오는 그런 이제 그 위치 정보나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자속을 이제 추정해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자속이라는 어떤 변수는 이제 상태 변수는 맞지만 이제 그 얘를 이제 출력 이제 그 변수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직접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뭐 이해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보면은 이제 과거에는 이제 주로 이런 시스템이죠. 이제 입력과 출력이 있고, 입력과 이제 출력이 있고 이제 그랬는데, 얘를 이제 우리가 이 그 입력이 있고 출력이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제 전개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나오는 내용들이 이제 그 어떤 요 상태 방정식으로 표현된 우리 시스템이 과연 이게 이제 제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종을 하기 위해서 관측이 가능하냐. 그래서 이제 어떤 가제어성을 판단하는 또 이제 그런 이제 그 행렬 기법들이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상태 공간으로 이제 그 이제 전달함수를 이용하든 아니면 직접 이제 그 행렬을 구하든 해가지고 상태 공간 방정식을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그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제어가 가능한지를 이제 또 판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측이 가능한지를, 아, 예측이 이제 추정이 가능한지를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제어가 가능하지 않은데, 하지 않은 것을 이제 제어를 하려고 하면 이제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걔가 제어가 가능한지를 판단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추정 가능한지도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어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이제 그 eigenvalue, 그러니까 극점을 구해 가지고 그 극점을 우리가 제어 가능한 쪽으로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죠. 이제 이동을 시켜 가지고 이제 그 제어 가능한 걸로 이제 만든다든지, 그런 걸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그 이 시스템 모델에서 이제 그러니까 뭐 가제어 표준형, 그 다음에 이제 가관측 표준형, 뭐 요런 이제 시스템으로 행렬을 이제 변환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이제 우리가 저기 그 상태 공간 행렬의 이제 어떤 그 앞에 있는 행렬들을 이용해 가지고 얘가 과연 제어가 가능한지, 그 다음에 관측이 가능한지를 또 이제 판단을 이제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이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이제 좀 <clears throat> 수식적으로 이렇게 판단합니다라고 이제 그 정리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또 요걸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그 행렬식을 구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eigenvalue, eigenvector를 이제 구하는데 그게 결국에는 이제 극점으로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그 극점을 이제 이동을 해야 되겠다. 그다음 이동을 하면은 이제 이동을 한다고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옮길 수는 없는 거죠. 그다음에 요 이동을 이제 하려 그러면은 또 수식적으로 이제 계산해 가지고 이제 요 정도 이동은 가능합니다. 또 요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수식적으로 정교하게 이제 그런 걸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어떤 기준 입력을 도입하고, 그 옛날에는 이제 요것만 있었다는 거죠. 이제 요것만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피드백, 물론 피드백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기준 입력을 도입하고 거기다가 이제 그 추정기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입력에다가 이제 뭔가 gain을 더 해주는 그런 이제 제어 법칙을 합한 게 이게 이제 보상기가 된다. Compensation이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어를 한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어 법칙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이제 입력에다가 이제 그 상태 변수에다가 gain을 곱해 가지고 이제 그 플랜트 입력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만들어내면은 우리가 이제 원하는 출력이 나오는 그런 입력을 만든다는데, 그게 추정기와 제어 법칙을 이용하는 보상기로 이제 가능하다는 거고, 그때 필요한 게 기준 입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현대 제어의 이제 기본으로 이제 불리는 요런 틀이 만들어졌다. 이게 이 칼만의 어떤 이제 공로다. 이제 요런 얘기를 좀 오늘 하고 싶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게 수학적으로는 좀 어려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앞에 이제 좀 정리를 이제 이렇게 조금 해놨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상태 <clears throat> 공간 방정식 이제 요거죠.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을 우리가 이제 그 잘 활용을 하려고 그러면은 일단은 가제어성 표준형이라는 이제 그걸 만들고 가관측성 표준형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상기를 우리가 이제 잘 설계를 해가지고 그 플랜트 입력을 잘 조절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그 요 상태 공간 이제 접근법의 어떤 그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요 내용이 이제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우리가 입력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이제 open loop에서 이제 추정기, 그러니까 실제 이제 그 시스템에 이제 입력과 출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예측하는 거죠, 모델을. 요게 X hat 해가지고 나타나는 게 이제 추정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같은 이제 상태 공간 그 수학적 모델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출력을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추정을 한다는 거죠. 이제 출력값을 추정을 하는데, 이제 그 얘를 이제 closed loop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이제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어떤 그 gain을 이제 그 정해가지고 이제 추정의 정확도를 높이는 거죠. 이제 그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L이라는 것을 이제 저기 <clears throat> 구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구하는 것도 여기 이제 그 이 식으로 이제 증명해가지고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L을 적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그 반영을 하면은 요 X hat이 이제 요 추정치가 훨씬 더 정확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통 그 고전 제어공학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해서 low pass filter를 보통 많이 씁니다. Low pass filter를 많이 쓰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걔는 노이즈는 제거가 되지만은 그 이제 현재 상태와 이제 과거 상태에서 이제 그 예측치의 어떤 시간차가 이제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를 사실 이제 제대로 이제 이렇게 그 추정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항상 이제 low pass filter로 이제 그 된 그 값은 항상 어찌 보면 과거의 값이 되는 거죠, 이제. <clears throat> 하지만 이제 칼만 필터는 이제 그럴 필요 있나? 우리가 추정해가지고 이제 그 노이즈를 제거해가지고 확률적으로 추정해가지고 확률적으로 높은 값을 이제 적용하면은 그 바로바로 이제 그 시간 delay 없이 바로바로 이제 적용할 수 있지 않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시스템의 어떤 노이즈가 섞인 그 값을 정확하게 추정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수학적 모델을 정확히 알면 우리가 이제 그 예측치를 정확하게 이제 그 확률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 지연 없이 바로 이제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그 칼만 이제 필터의 어떤 그런 철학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에 보면 뭐 다양한 이제 예들이 이렇게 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관측기 표준형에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관측성을 판단하기 위한 이런 이제 행렬이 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다 보면 이제 그 제어 법칙과 이제 추정기를 결합해 가지고 이제 그 보상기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그 기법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추정기와 보상기를 결합하고 거기다가 reference 값을 넣으면은 이제 우리가 현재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이제 그 시스템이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여기 보면 이 책에 이제 좀 이 그 이제 정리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요 상태 공간 이제 방정식이 되겠고, 거기다가 이제 시스템 이제 그 행렬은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입력 행렬, 우리가 전달함수로 이제 나타내는 입력 뭐 ABC, 그 다음에 출력 이제 그 계수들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 상태 이제 그 시스템 이제 그 행렬은 이제 그 요 계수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는 이제 1 이제 그 요 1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그러니까 n 이제 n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정방 행렬이 이제 구성이 된다. 요게 이제 어찌 보면 특징이 되니까 이제 변수들은 이제 첫 번째 열로 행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하나씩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이제 그 1이 이제 어떤 대각 행렬을 구성하는 요 형태가 이제 그 시스템 행렬이다. 그 다음에 입력 행렬은 우리가 하나를 선택해야 이제 1이고 나머지 0이다. 그 다음에 이제 출력 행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D는 잡음 행렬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상태 변환을 위해서 이제 그 변환 행렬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한 건 이제 가관측성이죠. 이제 가관측성. 아, 가제어성. 그냥 가제어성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A와 B 행렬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구성하는 걸 됐습니다. 그래서 n-1분의 B, 그러니까 B는 항상 들어가고 이제 A는 이제 개수가 늘면 늘수록 이제 n-1개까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가제어성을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0점이나 극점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 행렬식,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고유값, 뭐, 저기 고유벡터가 나오죠. 그래 고유값은 이제 그 이제 극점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0점은 우리가 이제 요렇게 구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그 이제 그 어떤 입력에다가 gain을 이제 곱하는 그런 제어 법칙은 요런 절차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저기 그 이제 제어 법칙에 관계되는 그 입력에 이제 그 이제 입력 UT에 이제 이제 가해줘야 될 어떤 K gain을 우리가 요렇게 구할 수 있다.
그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그 이제 우리가 제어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준 입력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기준 입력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구한, 그러니까 가제어성을 이용해서 구한 그 이제 제어 법칙 gain하고 gain을 이제 상태 이제 변수에다가 곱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적절한 그 이제 입력을 우리가 이제 저기 플랜트 입력을, 그러니까 우리가 출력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는 입력을 이제 요 제어 법칙 gain과 그 다음에 기준 입력 이제를 도입해 가지고 우리가 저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보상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그 관측기를 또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 관측기 표준형도 이제 요 상태 공간 이제 그 식으로 방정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관측기의 어떤 이제 시스템 행렬은 이제 요 위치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관측기, 그러니까 제어 표준형은 이제 그 요 이제 요 전달함수의 그 앞쪽의 계수들이 요 위쪽 행렬로 이렇게 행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 이제 관측기는 요 이제 첫 번째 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쭉 이제 그 1에 대한 이제 대각 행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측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 이제 우리가 그 이제 그 센서로부터 측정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입력에 대한 부분을 이제 요렇게 이제 다변수 입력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센서별로 그거 이제 그냥 이 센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제. 센서 입력의 어떤 gain을 곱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력 이제 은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이제 여기 그 제어 표준형을 보시면은 제어 표준형에는 이제 그 입력 행렬이 이제 요 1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출력에 이제 그 어떤 그 이제 변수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그 관측기는 사실 이제 그 출력보다는 내가 이제 센서 입력이 중요한 거죠. 이제 센서 입력에 이제 그 어떤 요 이제 그 변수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출력에는 이제 요 한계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되어 있는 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제어 표준형의 그 저기 형태, 그러니까 A 계수와 그 다음에 이제 B 계수, 그 다음에 이제 그 입력 행렬이 이제 이렇게 구성되고, 그 다음에 관측기는 이제 센서 입력, 실제 측정값이 중요하니까 입력 행렬에 이제 그 이제 요게 돼 있고, 그러니까 요게 바뀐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그 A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그 행과 열이 바뀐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 행렬과 그 다음에 출력 행렬이 서로 바뀐 거다. 이렇게 이제 저기 그 제어 표준형과 관측기 표준형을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이제 그 상태 공간식에서 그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0점과 극점을 우리가 이제 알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내기 위한 입력을 또 만들어내는데, 그래서 이제 기준 입력을 도입하고, 그 다음에 그 제어 법칙이라는 이제 그 gain을 우리가 이제 좀 계산할 필요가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보면은 이제 관측성을, 가관측성을 이제 판단하기 위한 그 행렬이 또 이렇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 가지고 또 이제 그 어떤 gain을 이제 저기 구한다. 뭐 그렇게 이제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가 이제 상태 공간 그 이제 방정식을 통해서 이제 제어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제어 표준형과 관측기 표준형을 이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관측기 표준형과 그 다음에 제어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그 기준 입력에 대한 보상기 설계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보상기 설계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행렬식을 이용한 그 이제 그 특성 방정식이죠. 이제 여기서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구하고, 여기서 이제 이걸 이용해 가지고 극점과 0점을 어떻게 이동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칼만 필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그 예측 알고리즘에 이제 쓰이는 그런 확률적인 어떤 그런 이제 개념도 사실 이제 중요하긴 한데, 그 이전에 그 원래 베이스가 되는 이런 상태 공간 접근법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확률 알고리즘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은 칼만 필터를 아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